오, 로제 와인이네요?
로제 와인이 뭐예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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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듣지 마요. 좋은 거 만들어. 그러니까 로제 와인은 포도 껍질하고 과육을 같이 발효시키다가 색이 우러나오면 껍질은 제거하고 과즙으로만 만든 걸 로제 와인이라고 해. <laughs> 아이고.
로제 와인도 숙성 기간이 길어요?
로제 와인은 그 보관 기간이 되게 짧아서 숙성 초기에 먹어. 과일 맛이 많고 또 신선함을 많이 주기 때문에 차갑게 해서 먹는 게 많고, 외국에서는 해변이나 노천 카페에서 이 로제 와인을 차갑게 해서 먹어서 바캉스 와인이라고도 불러. 진짜 로제라고 부르는 게 이런 향 때문인가? 와, 확실히 이 분홍빛 컬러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진짜 적당히 달콤하네요. 약간 상큼하기도 하고 이 정도면 아주 조화로운 medium body 와인이에요.
오. <laughs> 소랄.
저희는 맑은 하늘을 자랑하는 경북 영천에서 포도, 감, 오디 등의 과일을 직접 재배하면서 와인을 양조하고 있는 가족형 와이너리입니다. 저희 아버지가 와인을 양조하시고 딸인 저와 아들 어머니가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뱅은 와인이라는 뜻의 프랑스 말이고 꼬레는 코리아, 한국이라는 뜻의 프랑스 말인데요. 아버지께서 예전에 이제 해외에 많이 연수를 가시면서 우리나라만의 특별한 와인을 만들고자 하는 꿈을 가지셨어요. 그래서 그때 영감이 떠올라서 지어 놓으신 거를 지금 브랜드화한 뜻입니다. <laughs> 아버지가 82년부터 두산 마주앙이라는 와인 회사에 이제 입사를 하셔서 와인을 접하게 되셨고, 그때 이제 해외 와이너리를 많이 다니면서 선진 양조 기술을 습득을 하셔서 또 우리나라의 양조 기술을 전달하는 데도 또 많이 공헌을 하셨고, 그렇게 자연스럽게 영천에 자리를 잡아서 와이너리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전 세계 와이너리를 방문하면서 선진 기술을 배웠다는 게 우리나라에 살아있는 와인의 역사 같은 느낌이네요.
그리고 가족끼리 와이너리를 운영한다고 하니까 더 좋아 보여요.
뱅꼬레 로제는 특히 한식과 어울려서 불고기와 같은 음식이랑 잘 어울리고, 김밥과 같은 한국의 핑거푸드로 불리는 그런 음식과도 잘 매칭이 되고요. 또 토마토 스파게티랑도 잘 어울리는 와인입니다.
주PD님, 이번 페어링은 뭐예요? 다 잘 어울린다고 하시던데?
당도도 산도도 되게 적당해서 한식이랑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좋다.
한식으로?
와, 맛있겠다.
나 한식 러버야. 진짜요. 아유, 너무 많이 갔어요. <laughs> 아유, <laughs> 나 진짜, 당황스러워. 아, 무슨 말씀이세요? 우리 첫 만남이. 땀나. 아니야.
어, 괜찮아.
그런 거 아니야.
응.
첫사랑이고 끝사랑이야. <laughs> 예. 아, 궁금한데. 나중에 사 먹자.
저희는 좀 최대한 자연스럽게 와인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향을 첨가한다거나 이러지 않고 자연스럽게 발효를 하고 자연 효모를 최대한 이용을 해서 좋은 향을 만드는 와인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저희가 2세가 이제 와이너리를 이어가게 되면서 좀 더 다양한 와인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한국 와인이라고 하니까 한국을 대표하는 와인이라는 느낌이 딱 드네요.
저희가 여태껏 먹었던 영천의 다양한 와인들이 모두 한국을 대표하는 와인 아닌가 싶어요.